이태원 클럽에서 물류센터 그리고 종교 모임까지 수도권을 중심으로 한 코로나19 확산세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와 방역당국은 이번 주를 전국 대유행 분수령으로 보고 어제부터 적용된 거리두기 2.5단계 실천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제 상황들이 직군에 따라 다양하게 나타났는데 어떤 직군에서는 일자리가 전혀 없는 상황이 되고 또 어떤 직군에서는 방역 수칙을 전혀 지키지 못한 상태에서 촬영을 강행해야 되고 그래서 방송 현장의 안전 문제와 고용 문제가 아주 극명하게 드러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코로나 상황에서 공적인 돌봄이 아예 없어진 상황에서 여성들이 이제 다시 가정으로 돌아가서 돌봄을 해야 되는 상황이어서 없는 일자리 속에서도 그 일자리마저 포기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국가의 어떤 지원 체계들이 있긴 하지만 그것이 대부분 그 사대보험 체계 안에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프리랜서나 특수고용 노동자들이 방치되고 있고 그런 방치되는 직군 중에 대표적인 분들이 바로 방송 노동자들이기 때문에.
정말 이 안에 어마어마한 분들이 이제 미디어 산업에서 일을 하고 계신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아주 많은, 많은 분들 만났으면 좋겠고요. 좋은 이야기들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날씨도 굉장히 좋네요. <laughs>
저는 여성 노동자로서 아무래도 출산과 육아가 부담스럽기 때문에 그 출산 후에도 자유롭게 또 회사에 복귀해서 원래 하던 일을 꾸준히 할 수 있게 그런 방안들이 좀 마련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남자 직원이랑 여자 직원들이 승진하는 속도나 그런 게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여성 노동자도 좀 차별 없이 좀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다.
네, 오늘 이렇게 나와서 캠페인을 갑자기 하게 됐는데요. 생각보다 많은 상암의 여성 노동자들이 일하고 있다는 걸 눈으로 직접 보니까 더 많이 느꼈고, 이런 분들을 저희 서울시 서북권 직장맘 지원센터가 이 많은 분들에게 어떤 정책을 좀 프로그램을 제공할 수 있을지 생각도 많아졌고, 이후 돌아가서 이 다양한 종사하신 상암의 여성 노동자들을 위해서 다양한 사업들을 좀 펼쳐봐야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상암에서 일하시는 여성 비정규직 노동자들 힘내십시오. 상암에는 방송작가 유니온이 있습니다. 작가님들 일하시다가 힘들거나 어려운 일 있으실 때는 언제나 방송작가 유니온을 찾아주세요.
상암에서 일하고 계신 모든 여성 비정규직 노동자분들 응원합니다. 화이팅!
방송 미디어 현장에서 일하는 여성 노동자들 모두 힘냅시다. 화이팅!
미디어 여성 노동자 응원합니다.